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떠들 건 미국 빈민가에 사는 평범하고 행복한 가족 드라마 쉐임리스에 대해 떠들려고 해요. 그 중에서 제 마음을 사로잡았던 미키와 이안의 로맨스를 한 번에 몰아보자 이 영상을 만들었어요. 쉐임리스를 보시면 알겠지만 미키가 김첨지고 이안이 바람이죠. 그래서 제목이 믹첨지와 바람꾼입니다. 얘가 이안이고 제가 미키예요. 블로그에선 2년에 한 시즌씩 만들었는데 유튜브에선 2년에 한 시즌씩 올리는 나쁜 짓은 하지 않겠습니다. 으쓱으쓱한 어느 골목, 그리고 남자 둘. 남자 둘은 참새처럼 쪽쪽 키스를 합니다. 그리고 저 카와이한 남자, 바로 우리의 바람꾼 이안입니다. 이안은 친구 맨디를 만나게 되지만 다행히 들키진 않았네요.
You miss me?
저 모습까지 너무 카와이하네요.
What are you doing here?
맨디가 이안을 기다린 이유는
Waiting to walk you home, silly.
카와이한 이안 때문이죠. 맨디는 이안에게 찰싹 붙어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이안이 너무 카와이해서입니다.
I have one.
하나 남은 관담! 그러나 이안은 게이죠. 영국의 꼬질이스러운 저 남자 셋. 하지만 미국인이겠죠? 저 꼬질이 남자 셋은 이안이 알바하는 곳으로 쳐들어가고 이안을 죽이려고 합니다. 저 센터 꼬질이, 그가 바로 맨디의 오빠이자 믹첨지 미키입니다.
He's gone. There's a door in the back of the storeroom.
Ali! Ali! Tell fuckhead this is not over.
그런데 저 꼬질이 미키는 도망을 겁나 잘 가네요.
Mandy! Mandy! Hey!
Get away from me, you perv!
Why'd you tell your brothers I attacked you?
맨디는 이안을 만나려 주지 않고
Please, I'm begging you. You have to tell them the truth. They're gonna kill me.
대화를 들으려 하지도 않습니다. 립까지 합세는 아니지만 망을 보는 립과 이안.
Mandy! Mandy! Hey!
이안은 결국
We need to talk.
자신이 게이라는 걸 맨디에게 말합니다.
I'm gay.
See? Nothing. Hey, look what fell off the back of a truck. Mickey.
그래, 미키 여기 있다.
I want the gun back, Mickey.
그러나 우리 카와이한 이안은 카와이할 뿐 미키에게 되지 않습니다. 가 아니라 박력도 있네요. 역시 우리의 이안입니다. 카와이한 이안은 미키에게 됩니다. 되네요. 됐네요. 그리고 선빵을 맞은 이안. 왜 맞았을까요? 전 죽빵이 더 좋은데.
What are you going to tell the kids?
바게트빵 맛있어.
Billy Elliot cornholing the father of my children.
CCTV를 설치했는데 찍혔군요. 그리고 이안은 잘리게 되고 가 아니라 남친 찬스로 다시 일을 하게 됐네요. 야간네. 눈치는 더럽게 없는 미키.
In the back room.
미키는 머플러를 풀며 어디로 가는 걸까요? 집이군요.
Douchebags.
트름을 꺽한 미키가 방으로 들어가자 미키를 따라 방으로 들어간 이안.
Sure.
둘이서 무엇... 아, 게임팩을 꺼내러 갔군요.
Come over, faggots.
정말 건전해요. 그런데 미키는 왜 저리 꼬질꼬질할까요?
Mark tomorrow.
진짜 꼬질해. 아이, 꼬질이.
Ah. Hey, sorry I'm late.
알바를 하러 간 이안.
Adjust the cameras for old time's sake.
눈탱이 밤탱이가 수작을 걸지만 이안에게는 미키가
Is that good?
Let's see.
지금 없으니 그래요. 없으니까.
Can you see me?
예.
No, it's a Bermuda Triangle.
지진 났나봐요. 그나저나 저 CCTV 인물 인식도 되나봐요. 겁나 좋네. 그리고 며칠 후
Ian! I did it! Linda's pregnant!
기쁜 눈탱이 밤탱이는 이안을 찾고
Ian! Finally knocked her up. Where are you? I did it! It's over!
이안과 미키의 앙팡을 목격하게 되고 꼬질이는 또 도망을 가게 되지만 저 눈치가 더럽게 없는 꼬질이는 가게 안으로 들어옵니다.
Fucking rights, you keep your mouth shut.
스니커즈를 세빈 후 한입 앙 먹고
Mmm. That's sweet. I like them sweet.
빡친 눈탱이 밤탱이는
But they're not. So are you, huh?
꼬지를 향해 총을 딱!
Put it back. Now.
발사 딱!
Fuck!
Cash, what are you doing?
It's a fucking Snickers bar!
미키 다리에 딱!
Fuck! Holy shit! Jesus Christ! Fuck!
그래서 미키는 어떻게 됐냐고요? 뭐 깜빵에 가고 그리고 이안은 숨겨놓은
I miss you. You say it again, I'll rip your tongue out of your head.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모습은 바로 조커죠.